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칠십오 호 제십사 면입니다. 평택중앙로타리클럽 저소득층 주거환경 개선 사업 앞장. 평택시 시장 정장선과 평택중앙로타리클럽은 지난 구일 저소득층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실시했다. 이번 사업은 사회적 배려가 필요한 저소득 독거노인 및 장애인, 조손가정 등의 복지를 위해 이천이십 년 팔월 십구일 평택시와 평택중앙로타리클럽의 주거환경 주거환경 개선 사업 업무 협약으로 시작됐다. 이날 사업 현장에서는 정기환 평택중앙로타리클럽 회장 및 임원진 등 십여 명이 참여했으며 총 칠백육십만 원의 비용을 들여 창호, 샤시, 교체 및 도배, 장판 공사를 완료했다. 정문호 사회복지과장은 평택시의 주거복지 증진에 협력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저소득층 주거환경 개선 사업 등 다양한 주거사업을 추진하여 시민중심 새로운 평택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정기환 회장은 코로나 십구로 인해 모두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기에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게 되어 만족스러우며 앞으로도 저소득층의 주거 환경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평택중앙로타리클럽은 저소득 청소년 장학금 지원, 주거 취약계층 집수리 봉사 등을 하고 있으며 향후에도 평택시와 지속적으로 협력하여 사회공헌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다. 하남시 연세 삼백육십오 소아청소년과 의원, 드림스타트 영아 예방접종 후원 협약. 하남시 시장 김상호는 관내 연세 삼백육십오 소아청소년과 의원, 원장 손기혁과 협약을 맺고 드림스타트 영아 가정의 로타바이러스 예방접종비를 지원한다고 구일 밝혔다. 영아에게 위장관염을 일으키는 로타바이러스는 치료제가 없어 예방접종이 중요하다. 그러나 고가의 비용으로 취약계층 가정이 접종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시는 지난 오일 해당 의원과 협약해 예방접종을 지원하기로 했다. 협약에 따라 연세 삼백육십오 소아청소년과 의원은 올해 중 생후 열두 개월 이하 영아 한 명당 일 회 접종 시 사만 원의 비용을 후원하고 시는 오만 원을 지원한다. 이 회 접종으로 예방효과를 얻을 수 있다. 손기혁 원장은 드림스타트 영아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힘을 보탤 수 있어 기쁘다고 밝혔다. 시 관계자는 이번 협약이 양육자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영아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 민간 자원과 연계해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글렌피딕, 발달장애인 문화예술협회의 마스크 육만 장 기부. 윌리엄 그랜트 앤 선즈의 싱글몰트 위스키 글렌피딕, 글렌피딕, 이 신축년을 맞아 한국발달장애인 문화예술협회 아트위켄, 아어티켄에 마스크 육만 장을 기부했다고 팔 일 밝혔다. 싱글몰트의 대명사 글렌피딕은 이천십 년부터 글로벌 아티스트 지원 프로그램 글렌피딕 아티스트 인 레지던스를 진행해오며 꾸준히 아티스트 발굴 및 지원에 힘써왔다. 올해는 이러한 활동의 일환으로 발달장애인의 문화예술 활동을 지원하는 아트위켄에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육만 장을 기부하기로 했다. 이번에 기부된 마스크는 아트위켄을 통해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쓰일 예정이다. 한국발달장애인 문화예술협회 아트위켄은 장애인들이 다양한 음악예술 활동을 통해 장애를 넘어 일반인과 소통하며 어울릴 기회를 마련하고 그들의 자립 기반을 구축해 행복한 삶을 추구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 김종우 윌리엄 그랜트 앤 선즈 코리아 마케팅 이사는 글렌피딕은 장애인을 비롯한 모든 아티스트를 위한 문화예술 활동을 지속해서 후원하고 있다며 이들을 위한 더 나은 창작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할 예정으로 앞으로도 이런 의미 있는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평택시 원평동주민자치위원회 설맞이 한부모 가정의 선물 세트 나누기. 평택시 원평동주민자치위원회 위원장 이원배는 구일 설 명절을 맞아 코로나 십구로 정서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한부모 가정의 선물 세트 나눔 전달식을 가졌다. 이원배 위원장과 주민자치위원회는 한부모 가정 오십 가구에 백오십만 원 상당의 설 명절 선물 세트를 전달했다. 변상용 원평동장은 소외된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주신 주민자치위원장님과 위원들에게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복지사각지대에 있는 소외된 이웃들에게 사랑이 전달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북랩 여성 장애인 성소수자를 성적 주체로 바로 세우는 성적 자기결정권 일출간. 여성과 장애인, 성소수자 등 성적 약자의 주체성을 헌법상 기본권인 성적 자기결정권의 관점에서 분석한 책이 출간됐다. 북랩은 여성과 장애인, 그리고 레즈비언, 게이, 양성애자, 성전환자 등 이른바 엘지비티로 불리는 성소수자 등 성적 약자의 주체성을 법학, 심리학, 정신분석학 등의 관점에서 종합적으로 다룬 책 성적 자기결정권 일을 펴냈다. 성적 자기결정권은 헌법이 보호하는 기본권이자 적극적 자아실현의 수단이다. 그러나 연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일반인들은 이에 대한 정의나 관련 사례를 알지 못하는 실정이다. 십삼 년간 고시생들을 상대로 행정법 강의를 해온 저자 김유환 씨는 더 이상 성, 성, 이 부끄럽거나 감추어야 할 것이 아님을 강조하며 이 책을 통해 성적 자기결정권에 관한 법적 정의와 한계를 논의하고자 했다. 이 책은 총 두 권의 총서 중 첫 번째 책이다. 성, 성, 에서 주인 되기라는 부제로 총 세 편 여덟 장으로 구성됐다. 제일 편 성적 자기결정권 개괄에서는 성 관련 용어의 문제, 성의 본질, 성의 목적과 기능 등을 다룬다. 나아가 헌법상 성적 자기결정권의 근거를 헌법 제십 조와 십칠 조, 삼십칠 조 등을 통해 살핀다. 제이 편 성적 자기결정권의 주체에서는 성적 주체로서의 여성, 미성년자, 장애인을 다룬다. 특히 미성년자의 성적 주체성과 이를 제한 보호할 법적 울타리를 형사법과 행정법으로 분류해 상세히 설명한다. 제삼 편 성적 자기결정권의 상대방 대상에서는 동성애, 근친상간, 성도착증 등 다소 민감할 수 있는 주제지만 충분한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사안에 대해 개괄적으로 정리한다. 이 책은 법 조항과 판례를 중심으로 논의하되 심리학, 정신분석학, 여성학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 성과를 참고해 성적 자기결정권의 근거를 확고히 한 것이 특징이다. 여성의 성적 주체성과 관련해 그 책임과 보호의 원칙을 대법원의 판례를 인용해 설명하면서도 유교문화나 가부장제 이데올로기 등이 여성이 성적 자기결정권의 주체가 되기 어렵게 하는 사회적 장애물임을 분명히 밝힌다. 이에 대해서는 우에노 치이즈코 등 여성학자들의 저서와 주장을 중심으로 살폈다. 그런가 하면 심리학 정신분석학적 관점에서 바라본 동성애 인식도 다루고 있다. 크라프트 에빙이 성적 정신병, 사이코페이셔 스크셜리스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심리학과 정신분석학에서는 동성애를 병리현상의 하나로 분류했다. 이런 주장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와서야 미국 정신의학회와 미국 심리학회에서 동성애가 정신질환이 아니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하면서 주류에서 밀려나게 됐다. 더불어 동성 간 혼인과 동성부부 입양제도 등 국내 법체계 안에서의 동성애 인식 역시 들여다본다. 저자 김유환 씨는 고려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해 국방부 행정사무관으로 칠 년간 근무했고 이후 십삼 년간 신림동과 노량진에서 행정법 과목을 강의하며 이른바 삼봉쌤으로 불렸다. 저서로는 삼봉행정법 총론, 삼봉헌법, 삼봉공부법 등이 있다.